반갑습니다. 고래선장입니다. 십일월 칠일 금요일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이번 주 삼성중공업 조정이 들어와서 너무나 힘드시죠? 다음 주부터는 반등이 나올 겁니다. 제가 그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요. 우리 삼성중공업은 사만 원 갈 것이기 때문에 제가 그 이유도 알려드릴 거예요. 매수가 이만 오천 원을 기억하시고 이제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주봉의 오일선을 기억하세요. 여기가 일 차 중요한 매수가가 됩니다. 조선섹터 삼성중공업은요, 너무나 많은 호재거리가 있어요. 이번 주에도 나온 소식이 삼성중공업은 디섹과 엠오유를 맺었고요. 원유 운반선 두 척을 이천구백일억 원에 수주를 했고요. 미국 델핀그룹이 엘엔지 장기 공급처를 확보함으로써 우리 삼성중공업이 에프엘엔지 수주할 것이 아니냐, 한 걸음 더 다가갔다, 이런 좋은 소식만 있었는데 왜 빠지느냐? 삼성중공업 한 주라도 안 가지고 계신 분들은 또 한 번의 기회입니다. 이번 하락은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이만 오천 원, 이만 이천오백 원 꼭 기억하고 계세요. 방송 말미에 알려드리겠지만 이천칠 년도에 고점 사만 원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중요한 파동, 한 파동 나오고 조정 오는 거예요. 이렇게 십팔 년 만에 돌아온 슈퍼사이클 이대로 끝나지 않습니다. 지금 빠지는 이유는 삼성중공업에 악재가 있어서 빠지는 게 아닙니다. 뉴욕 삼 대 지수 모두 일주일 내내 하락을 했습니다. 깊은 조정이 있었고요. 그래서 코스피 코스닥도 이번 주 깊은 하락을 했습니다. 코스피의 이런 깊은 하락은요, 주도 섹터가 빠졌다고 보시면 돼요. 반도체, 조선, 원전할 것 없이 다 싹 다 빠졌어요. 이 말인 즉슨 금요일 날에 준비를 하셔가지고 이제 매수를 할 타이밍이다. 이거 다음 주에 반등 나옵니다. 여러분들. 뉴욕 증시도 이번 주 내내 빠졌기 때문에 반등 나올 타이밍이에요. 보통 일주일 깊은 하락을 하면은 반등이 나옵니다. 보통 일주일 깊은 하락하면 반등이 나옵니다. 이번에 일주일 깊은 하락을 했기 때문에 다음 주에 상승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번 조정은 기회다. 제가 그 말씀을 드릴게요. 삼성중공업은 이대로 끌고 가고요. 오늘 방송에서는 여러분들 삼성전자 아시죠? 자, 우리 그룹주 아닙니까? 이 번개 차트 하단에서 단기간에 오만 원, 십만 원 됐죠. 이게 백 퍼센트가 이렇게 쉽게 올라가는 차트인데 정말 이 쌍둥이처럼 닮은 종목이 있어요. 여러분, 제가 이거를 천오백 종목 중에서 찾아놨거든요. 에이아이 소프트 관련주, 앞으로 에이아이 팩토리 시대입니다. 여러분들 삼성을 좋아하던 싫어하던 이걸 아셔야 돼요. 삼성그룹이 지분을 갖고 있는 이 종목을 오늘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오늘 방송 놓치지 말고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이제 앞으로 국내 주식으로 돈을 버시려면 삼성전자든 삼성그룹이든 이제 반도체 섹터를 안 보고서는 돈을 벌 수 없는 그런 세상이 옵니다. 삼성그룹을 주목하는 이유는요, 반도체 슈퍼사이클 진입을 했기 때문이고요. 이 슈퍼사이클은 십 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기회입니다. 이 슈퍼사이클이 진입되는 순간 향후 이, 삼 년간 반도체 섹터는 불타오르게 돼 있고요. 이렇게 진입이 된 이유는 에이치비엠, 디램, 낸드 내년 capa 모두 사실상 완판이 돼서 재고 감소, 공급 축소, 에이아이 수요 확대로 이어지기 때문에 이 슈퍼사이클에 진입이 되어버린 거고요. 그리고 앞으로 삼 년간의 미래는 젠슨황 방문으로 우리는 이십육만 개 지피유를 확보했기 때문에 대한민국은 세계 삼 대 에이아이 강국의 희망을 갖게 됐고요. 지금 대한민국을 이끄는 기업들이 세계 최대 에이아이 팩토리를 구축하겠다, 자, 이렇게 선언하고 나섰습니다. 이 소식은요, 향후 오 년간 국내 모든 기업들의 동반 상승을 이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걸 알고 관련된 섹터와 종목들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제가 여러분들이 이, 삼 년간 주머니를 두둑하게 만들어줄 섹터와 종목들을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 굵직한 기업들 삼성, 에스케이하이닉스, 현대차, 네이버, 지피유 모두 오만 장씩을 확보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기업들 모두가 내건 슬로건이 뭐냐면 이 에이아이 팩토리 구축을 하겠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앞으로 에이아이 팩토리 세상이 된다는 얘기인데 이 에이아이 팩토리라는 건요, 에이아이가 스스로 생각하고 제어하는 스마트 공장을 말하는 거예요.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는데, 그러면 에이아이가 반도체 생산 설계, 공정 운영, 장비, 품질 관리 전 과정에 적용되면서 이거에 관련된 중소, 중견 협력사, 산업 생태계 전반으로 많은 기업들이 혜택을 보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삼성그룹이 주목되는 이유는 이 삼성전자 에이아이 반도체를 기둥으로 보고요, 반도체 장비 관리주, 로봇 관리주, 관련 부품 관리주, 에이아이 팩토리에 필요한 이 관련 주들이 동반 미친 듯한 상승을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삼성전자가 바닥에서 백 퍼센트가 상승, 삼성전자의 반도체 장비를 납품하기로 돼 있는 원익 아이피에스가 이백 퍼센트가 상승, 삼성전자가 지분을 가지고 있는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이백 퍼센트가 상승을 했고요. 반도체 부품주인 에프에스디도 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삼 년간 이 관련된 모든 종목들을 봐야 되는데 이 에이아이 팩토리에서 마지막 단추를 끼는 부분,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부분이요, 안 오른 종목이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서도 삼성그룹이 지분을 가지고 있는 종목은 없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천오백 종목 중에서 한 종목을 오늘 찾아서 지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부터 이 종목을 주목하세요. 에이아이 팩토리에 있어서 마지막 단추를 끼울 수 있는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관련주이고요. 삼성그룹이 지분을 가지고 있고 월봉의 마지막 자리 육십일 선이 지키고 있고요. 볼린저 밴드 하단이고요. 삼성 그 무거운 종목도 백 퍼센트 상승시킬 수 있는 이 번개 차트의 하단 자리에 있습니다. 단기간에 백 퍼센트 상승을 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하고요. 제가 그리고 기업 분석을 해드릴 텐데 이렇게 좋은 기업이 이 년 만에 바닥이 왔어요. 이거 바닥 안 볼 이유가 없습니다. 삼성전자도 보시면 이 번개 차트 바닥에서요, 단기간에 오만 원에서 십만 원 백 퍼센트 그냥 올라갈 수 있는 엄청난 차트 바닥이에요. 제가 이 종목 종목명을 방송에서 말씀드리기는 참 어렵습니다. 제 방송은 만 명 이상의 주주님들이 보실 때가 많기 때문에 갈 것도 안 가고요. 지금 매집 중인데 매집도 깨지고요. 그래서 생각해낸 게 제가 제 번호를 하단에 심어놨어요. 여러분들이요, 육오공사에 오오칠이 문자로 만선이라고 보내주신 분들 제가 무료로 백 명에 한해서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명 적어서 보내드릴 거예요. 그 종목명 확인하시고 여러분들 각자 알아서 매매를 하시면 되는데요. 여러분들도 귀찮죠? 저도 귀찮습니다. 단체 문자 백 명밖에 안 보내집니다. 여러분들 백 명에 한해서 선착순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거 힘들어서 더 많이도 못 보내드려요. 그래서 단체 문자 백 명밖에 설정이 안 돼 있으니까 제가 백 명 빠르게 문자 주신 분들 종목명 보내드릴게요. 제가 고래선장 아니겠습니까? 제가 만선의 꿈을 가지고 삼성이 묻은 이 종목 주주님들 제 배에 태워서 항해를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업을 분석해보면 너무나 좋은데요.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관련주이고요. 기업 실적을 살펴볼게요. 영업이익이 오 년간 흑자 지속, 이천이십오 년도 일, 이 분기 흑자, 이천이십사 년도 매출이요 칠백구십오억이고요. 이천이십사 년도 영업이익이 팔십육억입니다. 영업이익률이 십 점 팔삼 퍼센트 되고요. 실적 추이를 살펴보시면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폭풍적으로 성장하는 회사이고요. 삼성그룹이 지분을 갖고 있고 오픈에이아이 육백칠십 조 스타게이트 프로젝트 동행하는 종목입니다. 제가 수많은 종목들 기업 분석을 해서 이렇게 엑셀로 저장을 해놓는데요. 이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부분에 있어서 적자인 기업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종목들도 적자인 기업이 많은데 이 기업 같은 경우에 시총도 오천삼백억 준수하죠. 아까 영업이익 말씀드렸죠. 부채 비율이 십오 퍼센트로 너무나 작아요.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알오이는요 삼십일 점 팔팔 퍼센트나 됩니다. 워렌 버핏이 가장 좋아하는 알오이 십오 퍼센트 이상의 기업이고요. 제가 좋은 부분에는 노란 표시를 해두는데 이 네이버 같은 경우에 보면은 노란 표시가 세 개예요. 이 기업 같은 경우에 노란 표시가요 별 네 개짜리입니다. 네 개나 돼요. 얼마나 좋은 기업인지 아시겠죠? 거기에 삼성그룹이 지분을 갖고 있잖아요. 안 볼 이유가 없죠. 월봉의 바닥이죠. 다시 한번 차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실적 좋고 좋은 기업 월봉의 바닥 육십일 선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서는 여러분들 각자 종목명 보셔가지고 아유 매수가가 뭐가 중요합니까? 여러분들 바닥인데요. 빠져봐자 어디까지 빠지겠습니까? 육십일 선이 딱 지키고 있고 너무나 좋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육오공사에 오오칠이 문자로 만선이라고 보내주신 분들 무료로 제가 이 종목명 보내드릴 테니까 오늘부터라도 꼭 확인하셔가지고 이 종목 잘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이 종목으로 우리 주님들 지갑이 두툼해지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우리 삼성중공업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일봉 보시면은요 정말 많이 빠지잖아요. 여기에요. 이만 이천오백 원인데 여기까지는 안 줄 것 같아요. 여기는 진짜 그냥 뭐 여러분들 그냥 뭐 진짜 팬티까지 빨아서 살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전에 주봉을 보시면은 오일선이 있단 말이죠. 자, 그래서 여기서 반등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이게 이번 주잖아요. 이게 마감이 여, 이게 이전에 여러분들 양봉을 씹어먹고 마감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걸 씹어먹었으면 더 하락한다고 보면 되는 건데 이걸 씹어먹지 않고 이 위에서 마감을 한다는 얘기는 이거 다시 다음 달에 다음 주에 올린다는 얘기거든요. 이거 분명히 다음 주에 이렇게 양봉 나옵니다. 어, 그렇게 차트가 분석이 되고요. 그리고 월봉에 보시면은 이천칠 년도 고점이 사만 원대인데 여기를 가게 되어 있어요.
이게 한 번 이렇게 진짜 이게 십팔 년 만에 오르는 건데요. 대충 이전에 요 정도 고점. 지금 왜 조정이 나오느냐? 이전에 저항받았었던 자리에서 정확히 지금 조정 나오거든요. 그다음에 요런 데도 이전에 저항받았었던, 그리고 round figure 가격 금액이 삼만 원이잖아요. 요런 데서 조정이 나오는데 지금 파동으로 보면은 이게 슈팅이 한 번 나왔단 말이에요. 이게 이렇게 끝나는 거는 없습니다. 보통 이렇게 두 번, 세 번 해서 한번 마지막 빵 한번 터지고 끝나요. 그러니까 이때도 보시면 한 발 나왔죠. 두 발 나왔죠. 세 발 나왔죠. 뭐가 빵빵 터지는 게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현재 빵 터지는 게 한 방이야. 그 이거 한 방에 이렇게 끝난다고요? 세상에 그런 차트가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주-, 조선주는 마스카 프로젝트도 그렇고 앞으로 남아있는 게 너무나 좋은 게 많은데 이대로 끝난다고요? 말이 되나요? 말이 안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 주인들 걱정하지 마시고 좋은 자리에서 받아서 또 한 번에 우리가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이 수익률이 좋잖아요. 이 지금 이 이만 이천오백 원, 이만 오천 원대는 이 사만 원 가는 과정에 여기서 오른 거에 진짜 중간 위치에요. 얼마나 수익률이 좋은 자리예요. 그러니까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 보셨으면 좋겠다. 제가 그 말씀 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지금 우리 삼성그룹이 지분을 갖고 있는 이 종목도 꼭 보세요. 제가 뭐 이거 뭐 주말이라도 제가 그냥 어 문자 받으면 보내드릴 테니까 육오공사에 오오칠이 만선이라고 문자 주신 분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님들 꼭 한번 살펴보시는 시간 갖도록 하고요. 우리 삼성그룹 전체가 잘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삼성중공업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제가 알려드린 이 종목도 잘 돼서 우리 주임들 지갑 시드가 그냥 빵빵 늘어나는 그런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래선장이었습니다.